아, 오늘은 메기랑 장어를 잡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속초, 고성, 양양권 다 마땅히 갈 곳이 없어요. 한권도 그렇고 좀 조과가 더딘 것 같아서 오늘은 메기랑 장어 노리고 한번 처음으로 민물낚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다크 4-420 에다가 서프리더 3호 트랙 상품이고요. 캐스트마크 2.5에 힘사 2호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랑스럽게 핵빵디 로고 박은 제 시그니처 로드. 자, 이걸로 놓고요. 와, 오늘 과연 메기가 나와 줄지. 세팅은 바다 원투랑 똑같이 할 예정이에요. 오다가 민물 조사님한테 여쭤봤는데 미꾸라지 미끼를 제가 잘못 샀나 봐요. 메기는 먹을 것 같다고 하는데 저기 조사님이 사신 미꾸라지랑 제 거랑 비교를 하면 한 10배 크기? <laughs> 거의 그냥 추어탕 해 먹어야 되는 사이즈라서 뭐 이것도 경험이니까요. 가이드 정렬하고. 자, 원래는 메기용 채비가 따로 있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세팅이 되게끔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지금 하나 세팅했으니까 하나 더 세팅하고, 바늘 같은 경우는 원래 한 진우 6호 정도 기준으로 쓴대요. 근데 지금 그나마 비슷한 라인이 이두메지나라는 15호 바늘인데요. 사이즈가 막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요 아이로 한번 해볼 예정이거든요. 제가 오늘 살짝 호갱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바늘 세팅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뭐가 정석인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어렵다라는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많은데 민물은 어렵다를 제가 극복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어? 아니네. 우와, 힘 장난 아니야. 우와, 힘 장난 아니야. 어우야. 한 번 더. 일단 저거 먼저 던져놓고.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아, 지렁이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일단 옆에 조사님 피해 안 가게끔 근처로 해서 던져볼게요. 던지자마자 밑걸림인가? 던지자마자. 쭈빼기. 응빠이 오늘 다사다난 하겠는데요. 근데 과연 이게 먹힐지가 모르겠어요, 지금.
저는 오늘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하고 있어요. 일단 민물 낚시가 처음이고요. 미꾸라지 오늘 호갱당해서 조다 큰 거, 조다 큰 미꾸라지로 잘못 사왔고요. 큰일 났어요, 지금. 미꾸라지가 생각보다 너무 커요. 얼마나 크냐면 원래 한 10분의 1 정도 크기여야 될 것 같은데, 마트에서 이거 미끼용으로 쓴다는 거예요. 저는 모르니까. 미꾸라지가 거의 이거 뭐 추어탕용 아닙니까? <laughs> 근데 여기 오니까 조사님들 다 쬐까만 걸로 쓰더라고요. 와, 어우, 나 이거 징그러워갖고 심하렵다. 근데 민물 쪽 되게 view가 예쁘네요. 이쁘죠? 거머리도 메기 잘 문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은 처음 도전해보는 거고 얼만큼 미끼를 쓰는지 시간상 뭐 얼마 만에 한 번씩 가는지 이런 것도 몰라서 처음 도전은 가볍게 해보려고 인근으로 이제 미꾸라지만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뭐 이게 재미가 들려서 일주일에 한 번이든 뭐 이렇게 민물 낚시도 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 이것저것 써봐야지. 아, 이제 메기 나오기 시작한다네요. 이거 살아있는데 이대로 던지면 되지 않아요? 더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고기가 잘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얻어왔어요. 옆에 조사님한테 음료수 드리면서 아, 진짜 너무 처음이라서 잘 몰라가지고 미꾸라지가 너무 크다고, 근데 한 4마리만 주시면 안 돼요? 이랬더니 음료수 갖다 드리면서 그랬더니 음료수 안 줘도 돼? 이러셔서 쥐어드리고서는 했는데 몇 마리 주셨어. 한 마리라도 나와라. 그 초록 색깔 그 피 나는 지렁이 있어. 뭐고? 와씨, 소리 왜 이렇게 크게 나? 뭐지? 이거는 언제 채야 되는 거야? 기다려봐. 와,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어디서 소리 난 거예요? 1번, 2번. 1번, 2번.
미끼가 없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바다 원투도 그렇고 민물 원투도 제가 오늘 처음 해보지만은 어차피 입질 없으면 한없이 없는 것도 매한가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아요. 매한가지인 것 같고, 뭐 입질 보면야 뭐 새로운 거 잡아보니까 좋기는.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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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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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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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다, 메기다. 우와, 메기, 메기다, 메기다, 메기 대상어 성공. 메기. <laughs> 오, 오, 힘 좋은 거 봐. 오, 메기. 와, 힘 좋다, 얘. 메기다, 메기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메기다. <laughs> 그래도 해냈다. 오늘 대상어 성공했네요. 첫 민물낚시 성공입니다. 제가 봤을 땐 미끼가 떨어졌을 것 같기는 한데 감을 못 잡겠어요. 민물은. 엄청 출출하거나 하지는 않는데 여기 까자 갖다 놨어요. 오, 오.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메기다. 메기, 메기, 메기. 또 메기, 메기, 메기. 아, 바로 앞에서 나왔는데? 메기 또 나왔어요. 두 마리째. 메기, 메기, 메기. 근데 좀 가까이서 나오는데요? 오, 신기하다, 근데. 그러니까 처음인데 벌써 두 마리나 잡았어요. 자, 오늘 잡은 요 메기들은 너무 아가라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쬐끄만 거 먹어서 뭐 하겠습니까? 놔주고 나중에 더 커서 대물 사이즈 돼서 오라고 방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잘 가. 잘 가. 아이고, 잘 간다. 아, 저 꼬물이들. 자, 오늘은 지금 한번 메기를 대상으로 제가 민물 낚시에 첫 도전을 해봤는데요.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마리 그거 올렸습니다. 오늘 안 나왔으면 정말 지루할 뻔했는데 그래도 입질이 많이 와줬어요. 많이 와줬는데 그 중에 딱 두 마리밖에 못 건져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음에 또 도전하는 걸로 하고, 영상 보신 구독자님들께서 약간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 게, 제가 솔직히 바다 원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까지 해온 게 있어서 하는데 민물은 전혀 몰랐어요. 전혀 모르고 저도 유튜브나 다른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배워서 하다 보니까 약간 좀 민망한 감이 있네요. 예, 다음에는 좀 더 준비 철저히 해가지고 이런 민망한 사태 없도록 빵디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보시는 동안 많이 웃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민물낚시 또 도전해보는 빵디 방송 꼭 기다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있게 부탁드릴게요. 대상 어종에 따른 채비 방법이나 미끼 또는 낚시를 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포인트 관련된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저한테 직접 바로 채팅 올려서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으로 알림 설정 해놓으셨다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